마릴린 먼로는 이십 세기 최고의 섹스 심벌이다. 그녀를 생각하면 백치미를 떠올리는 사람도 많다. 사실 그녀는 생전 무식하다는 이미지에 두려움을 느끼고 책을 끊임없이 읽은 독서광이었다. 마릴린 먼로의 화려한 외모와는 달리 그녀의 인생은 보통 사람이라면 감당하기 힘든 비극이 많았다. 박복했던 가정사와 이루지 못한 사랑, 사람들의 시선에 고통스러워했던 마릴린 먼로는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다. 당시 그녀의 나이 서른여섯 살이었다. 그럼에도 그녀는 현재 우리에게 아름다웠고 강인한 여성으로 남아있다. 그녀가 남겼던 메시지는 지금에서도 강한 동기부여를 일으키기에 충분하다. 계속 웃어라. 인생은 아름답고 웃어야 할 일로 가득 차 있다. 우리 모두는 별이고 반짝일 권리가 있다. 살아보기 전까지 인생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없다. 내가 아닌 모습으로 사랑받는 것보다 내 본연의 모습으로 미움받는 것이 더 낫다. 인생은 당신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때로 당신은 이를 망칠 수 있다. 그것은 우주의 진리다. 하지만 좋은 점은 그걸 어떻게 망칠지 당신이 결정한다는 것이다. 우리는 너무 늙기 전에 우리의 삶을 시작해야 한다. 두려움은 멍청한 감정이다. 후회 또한 그렇다. 불완전함은 아름다운 것이고 광기는 천재성이다. 그리고 완전히 지루한 것보다는 완전히 우스꽝스러운 것이 더 낫다. 차라리 혼자이면서 불행한 것이 누군가와 함께인데도 불행한 것보다 훨씬 낫다. 나는 사람들이 마음대로 생각하게 그냥 놔둔다. 그들이 내 행동에 신경을 쓴다면 그것은 이미 내가 그들보다 우월하다는 의미다. 개는 나를 물지 않는다. 사람이 나를 문다. 내가 여자로 살 수만 있다면 남자들이 지배하는 세계에 사는 것도 개의치 않는다. 내가 최악일 때 당신이 나를 감당할 수 없다면 최상일 때 나를 가질 자격도 없다. 거짓말로 인해 그 누구도 아닌 나 자신만을 믿는 법을 배우게 된다. 메이크업 뒤로, 미소 너머로 나는 단지 세상을 위해 기도하는 소녀일 뿐이다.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성공은 사람들이 당신을 싫어하게 만든다. 주변의 시기 어린 시선 없이 성공을 온전히 즐길 수 있길 나는 바란다. 현명한 여자는 키스를 하되 사랑에 빠지지 않고 듣되 믿지 않는다. 그리고 남겨지기 전에 먼저 떠난다. 두 얼굴을 가질 거라면 적어도 하나는 아름답게 만들어라. 나는 잠드는 순간이 가장 좋다. 꿈이라도 꿀 수 있기 때문이다. 때로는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만지거나 대화할 필요도 없다. 둘 사이에 감정만이 흐르는 것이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당신의 이마에 살짝 키스만 해도, 당신의 눈을 쳐다보며 웃기만 해도, 당신을 흥분시킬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다.